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하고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은 빌립보서 그 이 장 육 절에 있는 말씀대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에요. 예, 그런데 그분이 음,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음, 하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죠. 음, 예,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고 여기지 않고 하나님과 같이 되는 자리를 비워두고 사람과 같이 되어서 음, 종의 형체를, 사람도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아니고 가장 낮은 자리에 종의 형체를 가져 죽기까지 복종하였으니 죄 없는 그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분이 사람과 같이 종처럼 되셔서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크신 은혜, 하나님의 독생자가 나 같은 죄인을 대신해 죽었다. 응? 개미 한 마리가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그 개미 한 마리를 살리기 위해서 이 사람이 대신 죽어줬다. 그러면 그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독생자가 우리 같은 죄인을 대신해 죽었다는 것은 사람이 개미를 위해서 대신 죽는 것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상상할 수 없는 겁니다. 음? 예. 그리고 우리 같은 죄인을 구원해서 지옥 밑창에 떨어질 죄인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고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게 된, 음, 우리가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음, 사무엘상에 보면은 하나님이 그 어, 더러운 거미, 그 거름더미에서 우리를 구속하사 구원해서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쓰레기에서 더러운 쓰레기 더미에서 뭘 하나 건져가지고 깨끗이 닦아가지고 임금이 말이죠. 가장 자기가 좋아하는 그 음, 자리에 딱, 딱 갖다 놨다면은요, 참 그 이해가 안 되죠. 우리를 죄악의 거름더미에서 드사 거룩한 무리와 함께 앉게 하시고 영광의 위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영광스러운 위에. 그 우리는 이해할 수 없어요. 그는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예, 그리고 구원받은 이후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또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연약하심을 담당하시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고 도와주시는 그 모든 은혜 있잖아요. 그, 그, 그 모든 은혜를 무소로 보답하고 그 은혜를 우리는 잠시도 잊어서는 안 되겠죠. 예, 그 은혜를 무소로 보답하고 그 은혜를 갚을 수는 없지만은 사랑하여 주신 은혜 갚을 수는 없으나 약한 마음과 천한 몸이 주의 종이 되리라. 갚을 수는 없지만은 나는 주의 종입니다. 오직 주님을 위해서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 간절한 마음은 있어야 됩니다. 무소로 보답하고, 음, 무소로 보답하겠습니까? 음, 구원받은 이후에는 이제 내 자신의 어떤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서 사는 겁니다. 예. 맞지 않습니까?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죠. 예. 예. 그 은혜를 생각하면 어떤 환난과 곤란 중에서도 감사하고 기쁘게, 예, 주님 뜻대로 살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무소로 보답하고 어떻게 보답할 수 있는지 성경에 있습니다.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서 우리의 남은 생에 다시는 육신의 소욕을 쫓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 우리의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랍니다. 로마서 십사 장 칠 절 팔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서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라. 에, 고린도서 오 장 십오 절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이죠. 그 말씀도 바울 사도가 기록하신 말씀이고 이 말씀도 바울 사도가 기록하신 말씀인데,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하여, 응? 살아도 주를 위해서, 우리가 우리 구원받은 우리 여기 있는 우리 성도들, 전국에 있는 성도들, 세계 많은 구원받은 성도들, 이 같은 마음일 겁니다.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를 무소로 보답할 거, 우리가 우리 중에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 죽는 자도 없도다. 응? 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고. 예.
옛날에 그 종들 있잖아요. 종에, 종이 뭐 어떤 부잣집의 머슴이 아니고요. 종은 옛날에 노예 제도가 있을 때요, 사람을 돈 주고 사잖아요. 응? 예. 소를 돈 주고 샀으면은 부려먹든지 잡아먹든지 주인이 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종을 헬라말로 뚫루스라고 하는데 그 노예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그 성경 신약을 기록하면서 로마서 일 장에도 있고 갈라디아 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는 것을 아주 자랑스럽게 생각했어요. 종은요, 비싼 값으로 산 사람이에요. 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오로지 주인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거예요. 예. 종은 자기를 위해서 살 권리도 없고 죽을 자유도 없어요. 그러니까 종은 자기의 계획이라든지 자기 욕망이라든지 자기 주장이라든지 그게 있을 수가 없어요. 오로지 주인을 위해서만 존재하는 거예요. 음? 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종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어요. 우리를 대신해서 주님이 죽기까지 종노릇 하셨어요. 음? 예수님 그러셨죠. 내가 섬김 받아놓은 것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모든 사람의 대속물로 어, 내 생명을 주려 합니다. 음. 주님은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죽기까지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 죽으셨어요, 정말. 예? 그럼 그, 그 은혜를 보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종이 돼야 돼요. 그렇죠? 우리는 자기를 위해서 살 권리도 없고 죽을 자유도 없어요. 응? 우리 중에 자기를 위해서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왜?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라. 주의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응? 주를 위해서 죽을 각오가 돼 있는 사람이 주를 위해서 올바로 살 수가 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주를 위해서 죽을 각오가 돼 있어요. 그러면 사는 거 올바로 살 수 있어요. 예. 주를 위해서 올바로 사는 사람이 주를 위해서 죽을 자격도 있어요. 예. 아무나 주를 위해서 죽는 걸 하나님 허락하십니까? 그 사람이 주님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 마지막에 주를 위해서 살다가 주를 위해서 죽을 수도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사람이 죽을 때 주님을 위해서 죽어요? 그건 말도 안 돼요. 음.
주님을 위해서 살다가 주를 위해서 죽어. 예, 사도들도 그렇게 했고 앞, 앞선 성도들도 다 주님을 위해서 살다가 주를 위해서 죽었어요. 구원받은 사람이 자기를 위해 살다 자기를 위해 죽으면은 그건 저주예요, 저주. 하나도 가치가 없는 거예요. 응? 예. 다시는 저희 자신 위해서 살지 않게 하려 합니다. 우리 구원하신 목적이. 그래서 에, 로마서 십사 장 구 절에도 구 절도 같이 읽어봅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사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를 위하여, 뭘 위하여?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 자기를 위해 살지 않고 자기를 위해 죽지 않고 주님을 위해 살다가 주를 위해서 죽는 그런 그 일을 위해서 주님이 우리 대신 죽었다가 사셨어요. 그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에요, 그것이. 응? 실감 없으면 이 성경 구절을 써가지고 자기 책상 앞에 딱 붙여놔요. 예? 잠잘 때 천장에다 붙여놓든지 잠시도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사셨으니 뭘 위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자기를 위해 살지 않고 자기를 위해 죽지 않고 살아도 주를 위해서 죽어도 주를 위해서 하기 위해서, 그걸 위해서 주님이 우리 대신 죽으신 거예요. 응? 우리가 주를 위해 살다가 주를 위해 죽기까지 하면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요. 내가 저 사람 대신해서 죽고 주를 위해 저 사람을 살리기 위해 영원한 생명 주기 위해서 내가 살아났는데 참 저 사람 대신에 죽기를 잘했다고 주님이 에, 만족해 하시고 기뻐하실 거예요. 그죠? 우리가 주님 뜻대로 사는 걸 보면은, 응? 주님이 오실 때 각 사람에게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응? 고린도전서 사 장에 보면 주님 오실 때 각 사람에게 칭찬이 있으리라. 칭찬만 있습니까? 책망도 있다고 그랬죠. 예. 착하고 충성된 종아 하는 칭찬도 있고, 악하고 게으른 종아 하는, 예? 책망도 있어요. 예. 주님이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고 칭찬하신다면은 그것을 위해서 평생 어떤 고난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음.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앞에서 주님 보실 때에 구원은 받았는데 주님이 우리를 보시고 민망히 여기시고 슬픈 기색을 띈다면은 안 되죠. 음.
자, 그래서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죽으면 주님 앞에 빨리 가는데 어떤 사람은 구원받고 나서 조금 어려움이 있으면 빨리 주님 앞에 갔으면 좋겠다 그래요. 그런 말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예? 주님을 위해서 좀 멋지게 살던 사람이 그 말을 해야지. 살아보도 안 하고 빨리 갔으면 좋겠다. 그 빨리 가서 뭐 하시려고? 예? 음. 죽으면은 주님 앞에 가는데 죽기 전에 뭘 주를 위해서 기뻐하는 일을, 예? 영광스러운 주님의 앞에 가 영광 받을 수 있는 일 좀 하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다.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목적은 세상에 무슨 미련이 있어요? 욕망이 있어요? 예, 누구처럼 멋지게 한번 살고 싶으세요? 아니죠. 우리가 죽지 않고 살아야 될 일이 이유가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선포하리라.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뭐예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역사를 다스리시는 그 일인데 그것보다도 제일 큰 일이 뭐예요? 하나님의 독생자가 우리 대신에 죽게 해서 우리 죄를 영원히 대속하시고 영혼을 구원하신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 최고입니다. 응? 하나님이 말씀과 능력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데 말씀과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이 한 가지 있어요. 영혼을 구원하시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으로도 안 돼요. 왜? 죄삯은 사망인데 죄값을 지불하지 않고는 죄인을 구원할 수 없어요. 죄, 죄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죄인을 구원하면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 돼요. 응? 하나님은 공의로운 하나님이기 때문에 죄값을 반드시 갚아야 돼요. 그 죄값을 우리가 갚으면 그냥 지옥으로 떨어지는 수밖에 없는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 죄값을 하나님이 대신 해결해 주셔야 되는데 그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과 동등한 자기 독생자를 사람의 모양으로 보내서 죄 없는 그분이 우리 대신 죽게 하는 거죠. 응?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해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담의 자손이 아니잖아요. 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예. 사람은 사람인데 죄 없이 나시게 하기 위해서 처녀의 태를 열 달 동안만 빌린 거예요.
예수님은 사람으로 오셨지만은 아담의 자손이 아닙니다. 죄인이 아닙니다. 한 번도 죄인 일, 지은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율법을 완전히 지킨 분이에요. 그 예수님만이 의인이에요. 의인이 죄인을 대신해 죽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같은 죄인을 구원하는 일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독생자가 희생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어요? 그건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다스리는 역사보다 훨씬 더 큰 일이에요. 응? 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이 행하신 그 엄청난 일, 독생자를 희생해서 예? 온 세상 죄를 대속하셔서 그 사실을 은혜를 깨닫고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보답할 수 있는 최고입니다. 제일 큰 겁니다. 응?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선포하리로다. 시편 육십육 편 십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내 영혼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내가 선포하리라. 하나님이 내 영혼을 위해서 행하신 일이 있잖아요. 그 구원의 역사를 내가 선포하리라. 죽지 않고 살아서 해야 할 일이 그거예요. 예? 음. 자, 우리는 그 잊지 마셔야 됩니다.